코끝 자극하는 바다 냄새만큼이나 풍부한 해양 자원과 비옥한 황토가 주는 다양한 작물이 가득한 곳, 충청남도 태안군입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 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물고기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 농부가 물고기로. 제작진은 이 어려운 힌트로 어떻게 농부를 찾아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물고기로 부자 된 분 있다고 하는데요.
배 타는 분들도 부자가 많고요. 여기 중매인들도 부자가 많으시고 모두 부자예요.
바다에서 막 건져온 물고기가 가득가득. 허허, 온통 물고기뿐이네요.
부자 농부도 계세요?
여기 무슨 바닷가에 부자 농부가 있어요. 농사 짓는 쪽에 가셔야 부자 농부를 만나죠.
해안에서 안쪽으로 옆 동네로 찾아온 제작진. 반가운 인기척에 무작정 들어서는데요. 혹시 이분들 중에 부자 농부가 계실까요?
물고기로 부자 된 농부가 있다는데 혹시 아세요?
호호, 그저 이 일만 하시는군요.
부자 농부 빨리 찾아야 되거든요.
바빠 죽겠는지 어제 오지 그랬지 뭐 오셔가지고 그래요. 길 옆에 이렇게 금빛처럼 원형처럼 둥그렇게 생긴 집 있어요. 그 집으로 가면 될 거예요 아마.
길 옆 원형집이라. 바로 여긴가 봅니다.
계세요.
아이, 부자 농부 계셔요.
네, 누구세요?
그때 제작진 앞에 나타난 사람, 대학 캠퍼스에서 만난 것 같은 청춘의 느낌. 이분일까요?
혹시 물고기로 부자 된 부자 농부 맞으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기에 물고기가 있나요?
<laughs> 아니요, 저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네네.
물고기 있다는 곳으로 안내하는 농부. 농가 한가운데 진짜 물고기가 있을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와후! 대형 수조가 번쩍번쩍 뛰는 것이 진짜 물고기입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가 농부의 부자 작물일 리는 없을 텐데요.
이 물고기는 거들 뿐이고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럼 그렇지, 뭔가가 더 있나 봅니다.
이 아이들이 바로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애들입니다.
푸릇푸릇 다양한 채소들이 가득한데요. 모양도 색상도 가지각색. 하하, 이 작물로 얼마나 부자가 되셨을까요?
샐러드 채소로 연매출 3억 정도 올리고 있습니다.
샐러드 채소로 연매출 3억 원. 9년차 홍민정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990여 제곱미터의 시설에서 12가지 샐러드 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부자농부. 작은 면적에 3억 원의 매출을 내는 비법이 뭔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물댄 논 위로 하늘 그림을 담은 쾌청한 날씨. 부자농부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됩니다.
피디님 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 저희 만난 적 한 번 있었잖아요.
아, 그래요? 어허, 그러고 보니 낯이 좀 익은데요. 그래요. 3년 전 샐러드 채소 재배하는 강성탁 부자농부 옆에서 열심히 농사일을 배우던 초보 농부로 얼굴을 비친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지금 부자농부가 되어 돌아오셨군요.
그동안에 이제 기술도 그렇고 노하우도 많이 쌓아가지고 지금은 당당하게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우, 멋져요, 멋져. 진짜 축하드려요. 과연 어떤 비법으로 성공한 건지 더욱더 궁금해지는군요.
얘들아 잘 잤어? 안녕 얘들아 잘 잤니? 더 큰 것 같은데.
아이처럼 대하는 샐러드 채소. 얘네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지금 보시면 이 품종 같은 경우는 붉은색 계열의 로메인이에요. 약간 작은 사이즈고요. 이름은 브린이라고 해요. 잎이 넓은 거는 쌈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샐러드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잎이 단단해가지고 식감이 굉장히 좋은 게 특징이에요. 피디님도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네네.
<laughs> 여기요.
그냥 바로 먹으면 되나요?
네.
아삭아삭. 되게 다네요. 음.
식물의 조직세포나 이런 신경세포들이 굉장히 촘촘하게 커요. 그래서 식감이 더 우수하고 그리고 신선도가 오래가는 장점이 있죠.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그린이라 그래가지고 잎 하나하나가 샐러드에 적합하게 나온 품종인데요. 여러 갈래로 이렇게 한 번에 갈라져요. 그리고 잎 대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약간 크리스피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인기 많은 유럽 샐러드 채소만을 선별해 총 12가지 품종을 재배한답니다.
이 샐러드 채소의 숨겨진 비밀 쭉! 어우, 뿌리가 엄청 깁니다. 이렇게 재배하는 이유가 있어요?
뿌리도 튼튼하고 뿌리가 튼튼해야 식물도 튼튼하고. 물 한번 보실래요?
물이야? 불쑥 베드판을 들어올리는 부자농부. 일단 물속에 뭐가 있는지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나 물은 물일 뿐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만의 비법이 따로 있어요.
물속에 비법이 있다고요? 물속에 숨겨진 비법을 알려주려 부자농부가 앞장선 곳은 대형 수조 앞입니다.
얘들아, 밥 먹자.
반가운 밥 신호를 보내는 부자농부. 그런데
왜 안 올라오지? 얘들아? 왔다, 왔다.
몇 마리인지 가늠할 수 없는 물고기 떼. 엄청난 힘으로 먹이 경쟁 중입니다. 이 물고기는 왜 보여주시는 거죠?
바로 이 아이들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1등 일꾼인 거죠.
부자로 만들어준 1등 일꾼? 호호, 어떡해요?
물고기한테서 나오는 유기물질을 미생물들이 분해해서 그 양분을 먹고 식물은 성장을 하는 거죠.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도 식물을 키울 수 있는 농법, 그게 바로 아쿠아포닉스입니다.
아쿠아포닉스 농법은 물고기로부터 나온 유기질 물질을 미생물이 분해하고 그 분해된 양분을 식물에 공급해주는 순환형 친환경 농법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데요.
시크릿 비법이 있는데 혹시 뭔지 맞춰보실래요?
비밀 비법이 있다? 아니, 아무리 봐도 수조엔 물과 고기뿐인데 도대체 어떤 비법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여기는 향어랑 비단잉어가 있습니다.
주로 단일 어종을 키우는 아쿠아포닉스와는 달리 향어, 비단 잉어가 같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이제 수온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식물을 이제 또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물고기한테 나오는 그 분비물의 밸런스가 있기 때문에 품종을 다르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작물 맞춤 어종으로 수질 균형을 맞춰라. 물고기가 살았던 유기질 물이 채소에 어떻게 쓰이는지 다시 볼까요?
물고기들의 분변과 사료 찌꺼기들이 가득했던 물이었는데 그 물이 진짜 이 물인지 눈으로 봐선 전혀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 물이 엄청 깨끗하죠. 여기는 미생물들이 다 분해해서 좋은 양분만 남아있는 물이에요. 수조랑은 다르게 크게 보이는 찌꺼기들이 잘 없어요.
베드 속 물만 봐선 몰라도 이렇게 수조 속 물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히 보입니다.
별도의 여과장치 없이도 깨끗한 물이 순환이 되는 거예요.
별도의 여과 장치가 없다고요? 주로 수조와 식물 사이에 두는 여과 장치 없이 식물에 물을 공급한다. 그러고 보니 수조 주위를 아무리 살펴봐도 여과 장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여과 장치 없이 이 많은 물을 오로지 미생물에만 의존하는 걸까요? 비밀은 이 수조 안에 부자농부 뭔가를 확인해 준다고 합니다.
물고기나 식물, 미생물한테는 pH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pH 농도를 체크하고 있었어요. 지금 수치는 7.22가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좋은 수치입니다.
중성을 띠는 물, 많은 물고기들을 키우면서 어떻게 여과장치 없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여과기가 필요한 거는 식물 양보다 물고기가 과다하게 많기 때문에 여과기가 필요했던 거고, 저희는 식물의 양만큼 물고기가 있기 때문에 여과기가 필요 없는 거고.
식물의 양과 물고기의 양의 적정 비율이 중요하다는 것. 그 비율만 맞춰주면 여과장치 없이도 물을 순환해 채소 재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초기 시설비에서도 절약이 될 거고요. 유지 비용이라든지 기타 다른 부대 비용에서 많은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식물과 물고기를 적정 비율로 키워라.
빨리 수확하러 가죠. 아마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힘찬 파이팅과 함께 본격적인 농장 일을 시작하는 부자농부.
너무 이쁘게 잘 큰 것 같아. 이뻐, 이뻐. 잘 컸죠?
그랬죠요. 아, 그런데 어떻게 큰 게 예쁘게 잘 큰 건가요?
굴을 맺는 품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속이 조금 차 있고요. 볼 때 이제 면적이 빈 공간 없이 이렇게 다 풍성하게 차 있을 때, 아, 이때가 수확할 시기구나, 이렇게 체크하실 수도 있어요.
수확할 시기가 다 된 샐러드 채소를 베드 판 채로 선별실에 옮겨놓으면 이제부터 단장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뿌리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끝!
송이가 흐트러지지 않는 선까지만 잘라주는 것이 요령이라고 하네요.
일반적으로 상추를 수확한다고 하면 이렇게 한 잎씩 따서 드시는 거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한 송이째를 수확해서 한 송이 영양 그대로를 드리고 있어요.
송이송이 예쁜 샐러드 채소를 송이채 담는데요. 어? 그런데 품종이 섞여 들어가는데요. 뭔가 헷갈린 거 아닌가요?
한 가지 품종만 주는 것보다는 혼합해서 또 색깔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채소를 받으면 다른 채소로 혼합할 필요 없이 이것만으로 샐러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모듬으로 보내주는 게 선호도가 더 높죠.
특히 부자농부의 샐러드 채소는 만성 신장질환 환자들에게 입소문이 있다는데요. 저칼륨 식을 해야 하는 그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수시로 성분 검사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게 어디 거예요?
대표님 지인분.
덕분에 건강한 샐러드 채소를 찾는 고객들은 빠르게 늘어 매일 오전 수확과 포장 작업으로 바쁜 일상을 시작하는데요. 이게 다 하루 출하량이에요? 얼마나 되나요?
저희 하루에 평균 한 40박스에서 50박스 정도, 오늘 같은 경우는 업체랑 직거래 배송 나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샐러드 채소 수익은 얼마나 되나요?
샐러드 채소 직거래 판매로 연 1억 8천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샐러드 채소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1억 8천만 원. 샐러드 채소 농사 9년차. 그러나 26세 부자농부는 그저 회사 다니는 도시민이었습니다.
귀농하기 전에는 대기업 인사팀에서 한 3년 정도 근무했었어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약간 농업에 대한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비료 없이 식물을 키울 수 있는 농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 아쿠아포닉스라는 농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퇴사를 결정을 하고 퇴사하고 미국에 있는 아쿠아포닉스 농장에 갔어요.
무작정 떠난 3개월간의 미국 연수, 비료 없는 농사의 가능성을 직접 확인한 부자농부는 서둘러 국내 적합 농지를 찾았습니다.
태안이 공장이 없고 굉장히 깨끗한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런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을 하는데 딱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그만 비닐하우스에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테스트를 하고 한 3년 정도 과정을 거쳐가지고 온실을 지은 거죠.
3년간의 준비 기간 동안 국내 환경에 맞춘 아쿠아포닉스 시설을 짓고 샐러드 채소를 시작한 부자농부.
그러나 원인을 알 수 없는 물고기의 떼죽음. 반복되는 문제에 아쿠아포닉스 농법은 난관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죽은 물고기가 전부 다 알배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물고기가 알 낳는 환경을 찾아보니까 잉어과 물고기는 이제 알 낳는 환경이 조성되지가 않으면 알을 낳지 않고 품은 채 그냥 죽게 된 거죠. 그렇게 물고기를 또 폐사시킨 적이 있어요.
물고기 폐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맞는 어종을 찾기 시작한 부자농부. 새 어종 선택과 수조 환경을 개선하자 꿈꾸던 비료 없이 재배하는 친환경 샐러드 채소의 품질도 향상되었고 자연스럽게 매출도 증가하였습니다.
한번 드시더니 주변에 또 소개, 선물, 또 거기서 드신 분들이 또 소개, 선물 이런 식으로 직거래가 굉장히 많이 퍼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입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호텔, 레스토랑까지도 지금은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결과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꽃다운 나이 26의 인생 도전은 많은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출하 작업을 마친 부자농부. 일복까지 갈아입고 외출에 나섰습니다. 화물차에 올라 거침없이 달려가는 차량. 20대의 도전에 30대 부자농부가 된 그녀와 닮았습니다. 이제 더 큰 꿈을 펼칠 일만 남았겠죠.
네.
누군가를 만나자마자 장비를 장착하는 부자농부. 뭘 하시려는 걸까요? 부자농부가 흔들려 보이는 이유는 바로 말? 얼마 전부터 틈틈이 승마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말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었는데 그전에는 서울에서는 사실 배울 기회가 없었거든요. 근데 마침 저희 농장 근처에 딱 있어서 아, 이거 운명이야. <laughs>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활발히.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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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반동을 내가 받아주는 느낌으로 가줘야 돼. 받아주는 느낌으로. 자, 좀만 더 활발히. 괜찮아요. 좀만 더 활발히 보내면 좋겠다. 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자연 경관에서 말이랑 교감하면서 달리고 나면은 일에 더 집중도 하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막 의지가 솟구치죠.
솟구치는 열정. 서울이었다면 불가능했겠죠.
둥근 해가 떴습니다. 열정의 부자농부 농장에도 해가 꽉 들어쳤습니다. 부지런히 일과를 시작하는 부자농부. 낯선 조명이 켜진 방으로 들어섭니다. 살펴보는 눈빛도 만지는 손끝도 아주 조심스럽기만 한데요. 여기는 뭐하는 곳일까요?
씨앗을 심어가지고 싹을 틔우는 발아실이에요. 지금 한 6일 정도 된 새싹들이죠.
씨앗이라는 우주를 깨고 세상 밖으로 나온 생명. LED 등을 햇빛 삼고 물로 양분을 채우며 여린 떡잎 두 장을 씩씩하게 뻗어냈습니다.
화학 비료가 들어간 상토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현재는 식물 전용 스펀지에서 씨앗을 심고 있어요. 얘들아, 이제 큰 데로 나가자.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는 모종. 모종 정식은 출하 시기와 주문량을 맞추기 위해 수확 업무처럼 매일 반복해야 하는 일입니다. 재배 성공은 떡잎부터, 정식을 잘해야 품질도 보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펀지를 하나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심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숑숑숑.
샤샤샤! 한 칸에 하나씩 이렇게만 정식하고 나서 수확 때까지 두면 되는 건가요?
이것들이 조금 더 크면은 저희가 한 번 더 나눠주는 2차 정식이라는 작업을 해요. 그러면서 동일 면적 대비해서 더 많은 양을 생산해낼 수 있는 거죠.
6일 된 샐러드 채소 모종은 날개 펴듯 한 장 한 장 잎을 내고 50일이 경과하면 수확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누가 농장을 찾아왔나 했더니 택배였습니다. 쓰담쓰담 열기도 전부터 반기는 표정. 허허허, 뭐길래 그러세요?
제가 엄청 기다리면서 갖고 싶었던 거예요.
갖고 싶었던 것이야? 혹시 명품 구두나 아니면 명품 가방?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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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드디어 상자가 열렸습니다. 어? 봉지? 그나저나 거기에 둔 게 뭐길래 갖고 싶었던 거예요? 뭐가 있긴 있어요? 에? 뭐가 있긴 있네요. 어? 이거 뭐예요?
이 물고기는 송사리입니다.
송사리? 하천 수풀에 종종 보는 그 송사리요. 이 작은 송사리가 왜 필요한 거예요?
지금 저희가 키우고 있는 어종 외에 많은 품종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올해 테스트 물고기는 송사리입니다.
송사리가 아쿠아포닉스에 적합한 어종인지를 직접 확인하기 위한 실험. 물고기 가득한 대형 수조로 가는가 싶더니 샐러드 채소 베드 한 장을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송사리를 넣어주는데요. 그런데 수많은 어종 중에 그 송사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물이 있는 곳에 햇빛이 비치면 이끼가 끼잖아요. 송사리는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이끼만 먹는다 그래서 좋은 결과든 실패든 어떤 거를 알아야 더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끊임없이 항상 도전을 하는 편이에요. 송사리 이끼를 잘 부탁해. <laughs>
아, 부탁해. 새 어종을 찾는 것과 동시에 부자농부가 도전한 것이 또 있다고 하는데요. 이 작물? 이건 많이 본 듯한데요. 이게 뭐죠?
이거 바로 고추예요.
고추요? 아쿠아포닉스로 열매 작물을? 다양한 잎채소를 시도하는 농가는 봤어도 열매 작물을 재배하는 건 처음 보는데요.
꾸준히 여러 작물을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 고추는 올해 들어 3년 차 됐어요.
작년엔 이렇게 잎도 무성하고 고추도 제법 수확을 했다고 합니다.
태안 지역이 고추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고추도 한번 심어보고 아쿠아포닉스가 엽채소뿐만이 아니라 여러 작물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꾸준히 키워보고 있는 거죠.
점차 재배량을 늘려가는 중이라는 고추 기대하겠습니다. 그날 오후, 오늘도 외출을 나서는 부자농부. 이번에도 승마하러 가시는 걸까요? 그런데 차량이 들어선 곳은 태안 도심부? 여긴 무슨 일일까요?
안녕하세요.
강의실? 부자농부 아직 공부할 게 남았나요?
여기는 태안에서 만든 청년창업 비즈니스 센터인데요. 오늘 아이디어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에 대해 교육해준다 그래서 그 교육 들으러 왔어요.
우리가 학습 컨텐츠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학부모님들의 교육관이나 교육시키는 방법들을 알아보고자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배워도 배워도 농업을 제대로 운영하기 위해선 배울 것이 너무 많다는데요. 꿈의 크기만큼 의지도 큰 부자농부입니다.
근데 단순히 농업에 종사한다 그래서 정말 농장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하나의 경영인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런 교육들을 열심히 듣고 있죠. 치유농업사 자격증이라 그래서 아쿠아포닉스랑 치유농업을 조금 연계하려고 현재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곧 홍민정표 아쿠아포닉스 치유 농장 소식도 들리겠습니다.
모두 작업실로 오세요.
주인도 얼른 오세요.
이 준비된 재료는 또 무슨 도전 항목인가요? 빵 위에 샐러드 채소 얹고 소세지 얹고, 아하하, 간식 시간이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입이 굉장히 커서요. 네, 요 정도 사이즈는 돼야 만족을 합니다.
샐러드게.
그런데 아무도 소스를 넣지 않네요.
종종 이렇게 소스 없이 먹는 게 재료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어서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늦은 오후 든든하게 배를 채운 부자농부 또 어디 가세요? 에?
<laughs> 저 지금 돈 벌러 가려고요.
돈이요? 설마 투잡? 지금 하는 일도 버거울 것 같은데 투잡까지 뛰는 거예요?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경기도 평택의 한 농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크고 있죠?
예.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예.
뭐가 잘 크고 있다는 걸까요? 문이 열리는 순간 짜잔! 여기도 샐러드 채소? 부자농부의 농장과 아주 비슷합니다. 품종도 같고요.
여기는 저희가 컨설팅 해주는 곳인데요. 지금 채소 상태가 어떤지 체크하러 한번 왔어요.
9년차 샐러드 채소 전문가다운 눈빛, 예리한 분석 들어갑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칼슘이 부족할 때 이 현상이 많이 생기는데 pH를 올려주면서 그거에 맞게끔 조금 조절을 해주면은 이거 상태도 금방 나아질 거예요. 얘는 너무 잘 컸는데? 뿌리도 건강하고 잔뿌리 없이 뿌리도 되게 잘 컸어요. 뿌리도 하얗고 깨끗하고 구도 잘 맺혔고. 이거 너무너무 잘 컸다.
처음에 뭣도 모르고 할 때는 EM을 부어가지고 물이 많이 깨졌는데 그때 상담을 받아가지고 그제서야 식물이 잘 자라기 시작했었습니다. 컨설팅 받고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안에 한번 봐야겠다. 여기는 스톤 못 써요. 요거 선을 조금 더 길게 바꿔줘요. 그래서 밑에 있는 것까지 다 공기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확실히 이런 분해를 보면은 스톤이 바닥에 있는 게 더 분해가 빨리 되고 물이 더 빨리 맑아져요.
제 일처럼 꼼꼼하게 보는 부자농부. 컨설팅으로 올리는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저희는 아쿠아포닉스 교육, 강의, 컨설팅으로 연 1억 2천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아쿠아포닉스 농법 컨설팅으로 연매출 1억 2천만 원. 편안하고 쉬운 일만 쫓는 청년들과는 남다른 행보를 걷고 있는 홍민정 부자농부. 그 열정에 우리의 농업 미래가 밝게 느껴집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샐러드 채소 직거래 판매 1억 8천만 원, 아쿠아포닉스 농법 컨설팅 1억 2천만 원으로 총 연매출 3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총정리. 첫 번째, 작물 맞춤 어종으로 수질 균형을 맞춰라. 두 번째, 식물과 물고기를 적정 비율로 키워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엽채소를 판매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아쿠아포닉스에 접목될 수 있는 다른 품종을 찾아가지고 상품의 다양화를 구축하는 것이 제 목표고요. 교육을 통해서 이분들한테 식물이라든지 물고기에 대한 관리 방법을 알려드려가지고 조금은 더 편하게 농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거, 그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예요.
농가도 살리고 환경도 살리는 농업. 잘 나가는 대기업 사원증 버리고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해내는 홍민정 부자농부. 그 멋진 도전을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합니다.